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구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라는 말씀 제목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주일 말씀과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 인구조사를 해야 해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지파별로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이렇게, 어, 계수를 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확실하다. 아직 가나안 땅에 있지 않았지만 또 아직 들어가지 않았지만 반드시 들어갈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자 반드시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그 땅에서 지파를 나눠서 기업을 얻을 분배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계수를 하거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음, 중요한 것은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아멘하고 믿음으로 그 땅을 생각하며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가운데는 의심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아버지 세대들이 그 땅을 들어가려고 하다가 음, 실패했고 많이 죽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라고 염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반드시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오늘 한 여, 어, 다섯 명의 여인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들의, 어, 그들은 슬로브핫의 딸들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여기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십칠 장 말씀을 읽고 있지만 이십육 장은 각 지파별로 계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 계수를 했을 때 므낫세 지파를 계수할 때 이 여인들의 이름이 또 한 번씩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나중에 민수기 삼십육 장에 가서 또 한 번 이들의 이름이 또 나오게 되고요. 추후에 또 다른 말씀을 통해서 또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성경을 이루어가고 있는 데 있어서 중요한 사건이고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이 여인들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중요한가? 이들이 믿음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아직 가지도 못한 이 가나안 땅에 이들은 지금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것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분배받을 때 우리의 땅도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십육 장 말씀은 인구조사를 했지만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들을 설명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넘어가는 그 다음에 어떠한 법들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준들을 이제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와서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고 또 많은 회중들에게 지금 자기들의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특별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사람이 살다 보면 불평과 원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세상 아닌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왜 우리 교회는, 왜 우리 사회는, 왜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하면서 불평과 원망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다 뒤에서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얘기 못하고 다 뒤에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얘기하지 못하는 것 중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는 어, 그 문제가 공론화되었을 때 내 뜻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의 의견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회막문에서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라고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통 회막문이라는 것은 여호와 앞을, 여호와 앞에서 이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또 모세를 포함한 지도자들 앞에서 온 회중 앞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항들, 그들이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 억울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것들을 담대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회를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이게 뭔가 좀 바뀌어야지 않겠나라는 정의감과 담대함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 앞에서, 지도자들 앞에서, 온 회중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하나님이 듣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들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도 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 해왔던 이 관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 부모님과 내 믿음의 선배들로 말미암아 잘못된 신앙생활을 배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의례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이렇게 가는 것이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이들의 믿음으로 아니야, 하나님께서도 반드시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도 반드시 내가 지금 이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을 마땅히 여기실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실 거야 라는 이 믿음으로 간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땅히 구할 것만을 위해서 구하고 있는 것인지, 때로는 아, 이런 것까지 구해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냥 처음부터 포기하고 구하지 못하는 것이 있지 않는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구하지 못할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것도 구하, 구해도 되나? 예, 그것도 구해도 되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할 것인가? 우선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아, 때로는 그 초신자 입장에서는 어떤 믿음의 선배로 인해서 기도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예요. 또 교회에서 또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예요. 라고 듣다 보니까 그게 법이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내 믿음의 선배가 가르쳐 준 대로만 기도하고, 믿음의 선배가 가르쳐 주신 대로만 사역하고, 믿음의 선배가 가르쳐 주신 대로만 또 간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못 구할 것도 없고 또 하나님 앞에 못 갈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간구하지 못하는 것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아, 이까지 것 기도해야 되나? 이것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되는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못할 것 없다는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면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긴 것이겠습니까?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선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삼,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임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이 말씀 삼 절 사 절을 읽다 보면요, 약간 그 의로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고 답답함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고, 이건 조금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생각해 보면 나 좀 살려주세요라는 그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기업에 따라, 어, 족속에 따라서 지파에 따라서 기업을 나누게 될 텐데, 그 기업을 나눌 때 기준은 남자 중심인 것입니다. 너의 남, 아버지가 있다면 또 남자가 있다면 그 지파의 누구의 집, 어, 집안 사람들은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게 단순한 어, 기업을 얻기 위한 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은 안타깝게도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낳고 싶은 마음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딸을 다섯 명 연속으로 낳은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딸이 한 명밖에 없다 그러면 아들을 낳을 마음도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있겠지만 연속으로 다섯 명을 낳았다는 것은 끊임없이 아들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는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본인은 아들을 낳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지 않아서 다섯 명의 딸이 자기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아뢰는 것입니다. 모세를 포함한 지도자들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은 우리 아버지가 죽었지만 우리 아버지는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즉 반역을 일으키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냥 자기 죄로 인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집안에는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는 것이 말이 됩니까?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이제 땅을 분배받지 못할 것 같으니까 우리는 어디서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의 살 집을 주십시오, 살 땅을 주십시오라고 단순히 내가 먹고 싶고 내가 유익을 취하고 싶은 그 기도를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요구를 하고 있는 그 내용을 보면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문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몸부림을 지금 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터가 있고 하나님의 가정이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기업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잘 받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사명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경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경과 그 사명을 사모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그냥 마냥 그냥 쉬기만을 위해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끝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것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이것을 해야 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하나님, 나에게 나를 허락 나에게 주님께서 주신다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싶습니다. 나에게도 하나님의 기업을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거룩한 열정도 필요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을 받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하루를 한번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그냥 내 부모님에게 주셨던 그 기업을 그냥 나는 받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이지 않고 주지도 않고 얻지도 못하는 그 땅을 얻고자 노력하는 이 거룩한 열정 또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의 가문을 위해서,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요구를 들었을 때 모세는요, 좀 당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이러한 요구를 한 사람도 없고, 지금까지 이러한 일이 이루어진 적도 없고, 당연히 우리 민족은 남자 중심으로 왔기 때문에 어 이거 여성들이 요구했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당황스러운 모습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만약 요세, 어, 그, 이 모세가 그렇게 좋은 리더, 리더가 아니었으면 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은 펼치지 말라고, 이런 법은 없다고 그냥 되돌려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모세가 정말 우리가 좋아하고 또 우리가 본받고 싶어하는 이 모세이기 때문에 모세는 어떠한 모습을 취하는가 봤더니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아뢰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모세 입장에서는 사실은 잘 모르겠다는 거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들어보니까 그럴듯하거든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그 지파를 나눌 때 그 자손들을 통하여 그 남자 중심으로 이렇게 그, 그 가문별로 여기 땅을 나눠야 돼라고 하나님께서 큰 그림을 그려주신 게 있거든요. 이미 하나님께서 그림을 그려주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이거는 그 요구할 게 아닙니다라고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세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본인이 어떻게 보면 리더 입장에서는 정답을 얘기하는 게 좋지, 좋지 않습니까? 정답을 얘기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거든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어떠한 결정을 할 때 나의 경험과 이성을 가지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도 있지만 약간 헷갈릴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잘 모를 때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아뢰야겠죠. 하나님께 아뢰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도 잘 모르니까 하나님께 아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저들의 간구와 저들의 몸부림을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었습니다. 아뢰게 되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대답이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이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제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어다. 어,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기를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저는 우리의 기도가 참 옳은 기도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가끔씩 우리의 기도가 옳, 옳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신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뢰고 난 이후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응답을 주실 때 그렇구나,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라, 막연하게 불쌍히 여기라는 마음, 마음만을 가지고 모세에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간구와 그들의 내용이 옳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대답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님, 내가 먹고 마시고 내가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나도 좀 집 좀 주십시오, 땅도 주십시오, 이런 인간적인 마음으로만 간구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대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문을 살리고자 하나님의 기업을 함께 얻고자 싶은 그 열정과 거룩한 마음이 그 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시고 그들의 말이 옳다라고 대답해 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간구하지 못할 것은 없다는 것이죠. 예, 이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아른다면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정말 선한 일이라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까 처음에 회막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지도자들 앞에서도 또 회중 앞에서도 어, 이야기했다는 것을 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회중들의 생각 가운데도 이게 어떻게 판단이 될까? 이게 어떻게 어, 내용이 이루어질까 아마 궁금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이, 그건 말이 안 돼. 지금까지 우리 민족들이 살아온 방식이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돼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바라보시고 옳은 것이라고 판단하시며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간구하지 못할 게 없다는 것이죠. 백성들이 봤을 때도 이건 간구거리가 아니야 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바꿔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그거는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의 제목이 있다 그러면 담대하게 기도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간구, 우리의 생각, 우리의 형편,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또 응답해 주셨습니까? 그들의 말이 옳은데 이렇게 하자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들이 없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딸들에게 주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딸들도 없으면 그의 형제들에게 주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의 형제들도 없다면 아버지의 형제들, 즉 사촌들에게도 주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이 이, 이 이야기의 결론으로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 것. 나 여호와가 너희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결국은 딸들로 시작해서 만약에 없다고, 없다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라도 그 땅을 주자, 기업을 주자라고 판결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판결이 어, 그냥 그 슬로바, 슬로브핫의 딸들만을 위한 판결이 아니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간구했던 이 내용들이 판례가 되어서 이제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효과가 전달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이 말씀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연약한 여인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습니다라고 얘기해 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본인들뿐만 아니라 후대에게 영향을 미쳤던 이 거룩한 열심과 거룩한 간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사람 살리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팔 개월 전에 세워주셨고 지금까지 우리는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모습이 몇 년 후에, 몇십 년 후에 우리의 후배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람 살린 교회가 지금 계속해서 역사와 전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 역사와 전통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역사와 전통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많은 교회들이 해왔던 이 답습을 쫓아서 조금 아쉬운 그 역사와 전통을 만들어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후대에게 판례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기도의 내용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 후대에게 그대로 전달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후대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우리 사람 살린 교회 처음에 시작했던 우리 교인들이 이러한 문화와 전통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전통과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기존에 해왔던 교회들의 그 모습을 그대로 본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필요하다면 개혁도 해야 되는 거예요. 마틴 루터가 개혁을 했던 것처럼 또 우리가 교회를 또 개혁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개혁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토요일 날 제직회를 했습니다. 제직회를 하게 됐는데 그 임시 당회장 목사님이 오셔서 갑자기 이제 제직회를 할 때 서기 이렇게 했습니다. 서기 <laughs> 서기 지금 몇 명이나 몇 명인지 이게 세보세요라고 했습니다. 사실 전통교회에서 서기는 그 교회의 리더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장로님들 중에서 보통 이제 수석 장로님들을 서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지금 서기는 <laughs> 이게 뭐 임시적일 수도 있겠지만 말 그대로 회의를 기록한 사람이 서기인 것입니다. 저는 그, 그 목사님께서 서기 하면서 약간 당황하신 걸 보면서, 아, 세상에서는 이게 서열이기 때문에 서기가 서열인데 우리에게는 그 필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서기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게 좋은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존 해왔던 전통과 그 역사와 그 문화 좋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 살리는 교회에 필요하다면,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화와 전통이 될 수 있다면 과감하게 바꿀 필요도 있다. 그게 우리 후대에게 물려줄 믿음의 유산이요 좀 본보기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모든 것을 간구해라. 이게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간구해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 위해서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나가는 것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중요하고 또 내일 하루가 중요합니다. 이 하루하루가 쌓여갈 때 우리 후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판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십시오. 더욱더 믿음 안에 거하며 믿음으로 요구하십시오. 그럴 때 이게 여러분들에게 전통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문화가 되고 우리 교회에 좋은 영향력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거룩한 요구, 거룩한 열정이 우리에게 있는지 한번 먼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취하고 얻기 위해서 어떠한 열심을 다해 달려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간구하지 못할 것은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기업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단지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른 부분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개혁할 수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일터 가운데 나타낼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를 자정하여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 간구하지 못할 것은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의 기업을 위해서 아버지의 과감하게 담대하게 간구하고 간구하게 요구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열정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이런 거룩함이 마음, 거룩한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업을 얻고자 수고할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열정, 이들의 열심이 후대에게 판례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법이 되었고 문화가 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이 이스라엘 민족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교회의 모든 후배들에게 영향력을 주게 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거룩한 열심을 가지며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맡기며 나가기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령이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성령이여 복에 도와주십시오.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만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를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해야 될지를 생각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과감하게 세상의 이치와 다르고 상식에 어긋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모든 것을 간구할 수 있음을 바라보게 되오니, 아버지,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는 믿음의 요구와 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슬로보핫의 요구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에게 새로운 문화가 생기게 되었고 새로운 역사가 생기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믿음의 간구, 믿음의 열심, 이 믿음을 통하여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교인의 많은 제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될 줄 믿사오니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한 간구하며 주님 앞에 나가게 될 텐데 아버지께서 그들의 형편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늘의 평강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 수 있기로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성령께서 함께 하심이 필요하오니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거룩한 열심, 거룩한 열정, 거룩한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